숲을 넓힌다라고 하는 주제로 전주 생태하천협의회에서 발표하겠습니다. 생태하천협의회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2000년대부터 시작한 거버넌스 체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국에서 하천과 관련된 거버넌스 체계가 가장 튼튼한 곳이 전주입니다. 전주에서는 현재 하천과 관련된 주요 의제들은 전주 생태하천협의회를 통해서 민관이 서로 합의해서 가는 이런 체계가 가장 잘 잡혀있는 게 가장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좀 전주하천이 좀 생물 다양성의 보고이지 않나 싶습니다. 전주하천에는 1급수에서만 볼 수 있다는 쉬리가 거의 전 구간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멸종위기종인 맹꽁이, 수달 이런 것들이 지금 전주하천 전 구간에서 볼 수 있죠. 그래서 다른 도시에서 오신 분들은 좀 실감을 하는데 우리 전주에 사신 분들은 약간 실감을 좀 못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숨쉬는 공기처럼 항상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세 번째는 좀 시민 참여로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체계가 좀 잘 마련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생태하천 협의회 같이 회원단체들이 들어와 있어서 행정만 갖고 가는 게 아니라 민관이 함께하는 체계들이 좀 잘 가꾸어져 있지 않나 싶습니다. 현재 좀 단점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희가 일부 보를 거의 다 철거를 했는데 남아있는 보들이 있으면서 수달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종적으로 좀 이동하는 것들이 좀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보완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하천 계획부서 유지관리 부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하천을 이용하고 관리하는 부서들이 여러 개가 있죠. 하천에서 나타나는 수달은 환경과이고, 또한 유지보수는 이제 하천관리 쪽에서 좀 하고 있고 그러는데, 또한 이제 보라던가 이런 것들은 또 농어촌공사에서 이제 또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일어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도심확장으로 인해서 요즘에 이제 하천을 이용자 측면에서만 이제 좀 바라보려고 하는 이런 측면들이 상당히 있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균형을 좀 이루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저희가 하천을 이용하면서 많은 의제들이 올라옵니다. 가로등을 설치해달라, 예를 들면은 세월교를 좀 바꿔주면 안 되겠는가. 그래서 이제 또 나무를 좀 비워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사안별로 의제들이 좀 다른데, 이런 의제들을 좀 지침들을 좀 만들어서 좀 관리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넘겨주시죠.
그래서 일단은 하천 생물들이 안정적으로 살아가려면 생태 통로가 좀 안정적으로 좀 마련되는 것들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부 남아있는 보들은 좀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생태 통로가 마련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숲과 하천을 연결하는 이런 관점으로 좀 통합적으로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천 관리, 유지관리 매뉴얼이 저희가 좀 마련을 해서 좀 주체들이 좀 바뀌더라도 안정적인 그 원칙에 의해서 유지관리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